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너무 특별한 손님 모셨습니다. 무려 수출의 탑 700만 불.
네. 네.
우리나라 돈 100억이잖아요.
네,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대단하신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후후인터내셔널 대표 정만형이라고 합니다. 현재 아키하바라에 이제 일본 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은 최근에 대치동에 있다가 이번에 이제 지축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오늘 지금 막 일본에서 막 들어오신 거잖아요. 그쵸?
네, 오늘 아침에 들어왔습니다.
비행기 타고 막 지금 네, 도착하시는데 따끈따끈하게 지금 일본에서 정말 활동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또 일본에 진출하게 됐는지. 그리고 제가 알기로 대표님 일본어를 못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네, 일본어는 조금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뭐 그냥 한 몇 마디 밥 먹을 때?
네. <laughs> 너무 놀랐어요. 아니, 일본어를 못하는데 일본 진출이 가능해? 이렇게 생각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 좀 오늘 여쭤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일단은 대표님 지금 현재 사업 성과? 네, 일본 진출하셔서 지금 얼마나 되셨고 좀 성과가 어떠셨는지 좀 궁금해요.
네. 저희는 2022년도 10월 달에 이제 일본을 진출했고요. 그 다음에 사업하는 내용은 이제 삼성 휴대폰, 이제 중고 휴대폰들을 좀 파손된 거나 아니면 주로 이제 정크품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일본으로 수출해서 이제 일본에 있는 자회사에서 다시 리커버리 한 다음에 일본에 있는 이제 여러 기업들에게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성과라고 하면은 딱히 아직까지 성과는 없는데요.
근데 지금 수출의 탑을 타셨잖아요. 지금 내년에 또 더 큰 거를 타실 예정인 거죠?
네. 네, 근데 아직 안 받았으니까.
<laughs> 되게 그래서 와, 700만 불이면 진짜 어마어마한데.
네. 일본은 이제 회계 연도가 한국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인데 일본은 9월 1일부터 8월 30일까지로 쓰는 회계 단위를 쓰거든요.
네. 네. 오.
그래서 이제 2023, 2024 회계 기준으로 준이 오쿠엔 그러면은 한 108억, 105억 정도를 한 것 같습니다.
애국자세요.
음, 그냥 열심히 팔았을 뿐입니다.
<laughs> 대단하십니다.
네.
근데 일본 시장에 진출하겠다라고 생각하시게 된 계기가 뭔지 궁금해요.
네.
왜냐면은 이게 막 처음에 제가 대표님이 용산에서 시작하셨다는 얘기를 얼핏 들었는데 <laughs> 근데 이랬던 분이 갑자기 일본에?
네. 네.
어떤 계기가 있으셨어요?
2019년도에 이제 저희 보통 이제 가족 여행을 갈 때 온천 여행을 후쿠오카로 많이 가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네, 그래서 2019년도에 가족끼리 이제 후쿠오카로 온천 여행을 갔을 때 그때 후쿠오카에 있는 하카타역이라고 있는데 거기 앞에 요도바시 카메라라고 하는 이렇게 전자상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필요한 물건도 좀 면세로 이제 좀 싸게 살려고 한번 들렸었는데요.
네.
거기 있는 직원들이 이제 휴대폰을 이렇게 업무용 휴대폰을 쓰는데 허리춤에 하나씩 차고 있는데 그게 샤프라는 샤프 브랜드의 휴대폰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전자사전에 이제 그런 기능들이 있나라고 해서 이제 물어봤습니다.
네. 네.
물어보니까 기업용 휴대폰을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제 우리가 모르는 샤프, 그 다음에 도시바, 파나소닉 이런 종류의 휴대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거예요.
네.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잘하면 이 시장에 먹힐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해서 그때 결심을 했습니다.
그렇구나. 그러면은 그때 여행 갔던 게 계기가 되신 거예요?
네, 그렇죠. 그때 이제 그게 먹힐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 다음에 코로나를 2020년도에 하면서 갤럭시 탭?
<laughs> 네. 오. 네. 네.
일본에서는 PC 보급률이 생각보다 한국만큼 이렇게 모든 가정에 PC가 다 있지는 않습니다.
네.
탭을 많이 이용하는데, 그때 가정학습 같은 거를 하면서 일본 사람들은 아이패드가 많은데 안드로이드 버전의 이제 그 고퀄리티 태블릿이 많이 부족했었어요. 그때 그 요청도 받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 잘하면은 될 수도 있겠다. 한 가지 가지고만 들어가진 않으니까 이런 시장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 하니까 혹시 이걸 해보고 안 되면 이거라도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들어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네. 아, 그 되게 신기하네요. 그러면은 여행 갔을 때 딱 거기서 이제 기회를 보시고 가봐야겠다.
네.
그러면 진출한 지 지금 2년밖에 안 됐는데 거의, 그쵸?
네. 그렇죠. 2년 됐습니다.
근데 이 100억을 달성하는 게 가능한 건가요, 대표님?
기업용 시장이니까 한 번에 보통 업체들이 요청을 할 때 50개, 100개씩 하니까 개당 100만 원만 해도 100개 하면은 벌써 1억이죠.
아. 네.
100군데 회사에만 납품을 해도 100억 금방 나오죠.
아, 이게 가능한 거군요. 아니, 근데 좀 쉽진 않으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쉽게 하시지만 <laughs> 이게 말이야 쉽지.
아, 네.
이게 한국에서도 힘든데 말도 안 통하는 나라 가서 이거 어떻게 다 가능한 겁니까? 일본에 좀 진출했을 때 가장 어려웠던 점?
뭐 딱 하나 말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그러니까 전부 다 어려워요. 전부 다.
<laughs> 그쵸, 그쵸, 그쵸.
네. 한 개부터 10가지 다 어려웠어요.
네.
우리가 보통 이제 일본에 가서 아, 나 한국에서 이런 거 했으니까 일본에서도 잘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들어갑니다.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전부 한국에서 만들어진 지식인 거예요.
아, 그쵸, 그쵸.
그러면은 일본에 가서는 일본의 법이 있고 뭐 그 다음에 뭐 일본의 문화가 있고 규칙이 있는데 다르잖아요.
네.
이게 전부 다.
그쵸.
일본이랑 한국은 완전히 다른 나라인데 기존에 있는 지식을 가지고 적용을 하려고 하니까 전부 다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돼? 왜 안 돼? 라고 하는 거예요. 가서 하나부터 열까지가 왜 안 돼? 라는 이야기만 계속 하다가 아, 여기선 안 되나 보다라고 하고 대부분 철수를 해요.
아. 네.
근데 이게 요거를 빨리 최대한 이 러닝 타임을 줄여서 아, 여긴 일본이니까 안 되는 게 당연하지 라는 생각으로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은 좀 빠르게 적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대표님한테 들었던 진짜 어마어마한 꿀팁이 코트라 얘기를 하셨잖아요.
음. 네.
그죠? 해외 진출을 할 때 코트라 지원이 되게 도움이 됐다고 하셨었는데 잘 모르시거든요, 보통.
음. 네.
코트라가 뭐 하는 데인지도 모르고 사실은.
아, 코트라라는 곳은 정확한 명칭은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라는 곳입니다.
네.
그러니까 무역을 하기에, 네, 공기업입니다.
네네네. 공기업이네요. 네.
이제 산자부 소속이고요. 그다음에 무역을 한다든지 수출을 하기 위해서 국가에서 투자를 하고 지원을 하는 기관입니다.
네네.
그리고 돈도 많이 들고 그럴 때 코트라의 문을 두드려서 이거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
맞아요.
라고 하면은 굉장히 친절하게, 굉장히 하이 퀄리티로 서비스를 해줍니다.
오. 그래서 어떤 도움을 우리가 받을 수 있나요? 그 코트라에 가면은 뭐 다짜고짜 전화도 저 이거 좀 도와주세요 하면은 도와줘요?
도와줍니다. 다짜고짜 전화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네.
오. 네.
후쿠오카에서 시장 조사를 하고 싶으면은 후쿠오카 무역관으로 전화를 하시면 되고요.
음.
도쿄에서 시장 조사를 하고 싶으면 도쿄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네.
그냥 다짜고짜 전화하면 됩니다. 저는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아, 와, 진짜 대표 대단하시다. 이게 역시 문을 두드리는 사람한테 기회가 찾아오나 봐요.
아,
네. 그때 소개하셨던 사업이 해외 지사화 사업.
네, 그렇죠.
네, 그것도 되게 큰 도움이 되셨다고 했는데, 코트라에서 하는 사업이고, 대표님이 굉장히 강추하셨던 사업이에요.
사업이라는 것입니다. 네네. 네. 네.
그쵸?
네. 그러니까 보통 지사를 한번 만들고 운영을 하려면은 최소 1억, 뭐 2억 이런 식으로 비용이 들어가는데요.
네, 네, 네.
지사 사업이라고 해서 300만 원을 300만 원, 뭐 지역에 따라 다른데 어떤 지역은 400만 원이고 그렇게 비용을 내면은 1년 동안 저희 회사에 지사처럼 대신 움직여주는 겁니다.
네. 어.
그래서 우리가 샘플을 제공을 해주면 그 샘플을 가지고 기업체를 대신 만나주기도 하고요.
오.
그 다음에 박람회 같은 거 있으면은 대신 참석해주기도 하고.
네네네. 그쪽 다 언어가 되시는 분들인 거죠?
그렇죠.
어, 오.
현지인들이에요, 전부 다. 아니면은 뭐 한국 국적이지만 현지 영주권자라든지 다 그런 분들이라서 양국에 언어는 완전 능통하신 분들이죠.
아, 아. 어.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한국어로 소통하고 그분은 가서 일본어로 이제 대신해 주시고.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대표님이 제가 실제로 아키하바라에 있는 사무실에 갔잖아요.
네네. 네네.
갔더니 현지 직원이 있는데 이거 어떻게 일본어 못하시는데 어떻게 뽑으셨어요? 라고 했더니 코트라가 있잖아요. 라고 <laughs> 얘기하셨던 게 기억이 나요.
네. 맞습니다.
네.
코트라에서 우리가 이런 이런 직원이 필요한데 채용을 좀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그것도 코트라에서 아주 친절하게 도와줍니다.
네. 어. 아니 근데 이렇게 정부 지원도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가지고 딱 타시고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무역공사니까 무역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원받을 수 있는 게 크게 세 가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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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역협회, 코트라, 중기청 이거잖아요.
네. 음.
그래서 저희는 세 군데 도움을 다 받고 있습니다.
아, 그냥 연락하신 거예요?
네.
오.
그래서 무역협회 같은 경우에서는 1년에 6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기프트, 바우처를 주고, 그 다음에 삼성동에 무역센터가 있는데 회의하거나 할 때 거기 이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무역해야 될 것 같은데 자금이 필요하다고 하면 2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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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정도를 빌려줍니다. 그냥.
어. 정보가 환하시네요, 그냥.
예.
사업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신 거 아니에요?
아니, 사업은 처음이 맞습니다.
<laughs> 지금 대표님 약간 그 전직이 되게 궁금해져서 제가 한번 여쭤봤는데 놀랍게도 수학 선생님이셨다는 얘기를 하셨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네, 그 사업을 하시게 된 거는 어떻게 하다가 하시게 된 거예요? 너무 신기해요.
음.
궁금하고.
선생님이라는 직업도 사실 너무 재밌고 좋은데요.
네.
너무 좀 속물적이긴 한데 <laughs> 돈이 필요했습니다. 사실 돈을 많이 벌고 싶었고 한 번은 도전을 해보고 싶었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아무래도 국어보다는 수학이 과외를 하기 더 좋잖아요. 그래서 사업을 해서 실패하면 두 사람이 다 나오진 않고 한 사람은 보험이고 한 사람은 나와서 한번 목숨 걸고 해보자 라고 해서, 그래서 저는 이제 사업을 했죠.
네. 네. 어.
한 2년 정도 지나니까 꿈 빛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래서 한국에서 조금 자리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진출까지 하신 거네요.
네.
네.
네. 한국에서는 자리를 사실 못 잡았었고요.
어, 진짜요?
네네.
아, 그러면은 일본에서 그냥 자리를 잡으신 거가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런 셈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이미 탄탄하게 해주시고 간 줄 알았어요.
그러고 싶었는데.
아니, 왜냐면은 이제 일본 진출할 때 많이 추천하시는 게 한국에서 못하는 사람은 일본 가서도 못한다, 막 이런 <laughs> 얘기를 또 많이 들었어요.
네. 아, 네.
대표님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진출하는 방법론이 다 대표님들마다 다르실 것 같아요.
네.
경험적으로.
어, 반은 맞고 반은 틀렸는데요.
근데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음.
한국에서 자리를 못 잡았다는 게 그때부터 이제 일본에다가 수출을 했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업체 의뢰도 많이 받았었고 거래처도 어느 정도는 있는 상황에서, 근데 이제 한국 내수 시장에서 저희가 크게 이제 영향이 없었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법인은 한국에 있지만 실제 매출이 일어나는 수익이 나는 수익처는 일본이었던 거죠. 그 상황에서 이제 좀 더 키우기 위해서, 좀 더 확장하기 위해서 일본에 들어갔던 겁니다.
음. 네. 그러면 제가 여기서 안 여쭤볼 수가 없는 게 그 일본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도대체 뭘 하신 거죠?
네.
<laughs> 마케팅 어떻게 하신 거예요?
어, 저희가 생각했던 한 가지는 반품 제도예요.
음.
저희가 2022년도에 이제 제가 먼저 일본에 들어갔고, 그리고 일본에 들어가서 좀 셋업을 하고, 기존에 생각했던 것들이 생각만큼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자리를 잡고, 그 다음에 집도 좀 잡고 회사 설립하고 직원도 채용하고, 그러고 나서 2023년도 1월 달에 이제 가족을 불렀어요.
네. 네.
이제 가족이 왔으니까 이제 아파트를 잡고 같이 살기 시작했어요.
네.
이제 그러니까 뭐 집에 뭐 가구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뭐 침대도 있어야 되고, 애들 책상도 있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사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식탁을 구매를 했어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2인용 식탁이었던 거예요, 보니까.
네. 2인이 아니잖아요.
2인이 4인인데 2인용 식탁을 주문했던 거죠.
드세요. <laughs> 네.
그래서 이거를 교환을 하거나 반품을 해야 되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반품 버튼이 없는 거예요.
네. 사이트예요?
네.
그럴 수가 있나요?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이제 잘 모르니까, 일본을 모르니까 반품 버튼이 숨겨져 있나 보다라고 해서 다음날 이제 회사에 가서 일본어 잘하는 직원한테 이거 미안한데 반품하는 거 나 좀 도와줘 라고 하니까 직원이 저한테 하는 말이 대표님 거기 뭐가 문제가 있었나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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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라고 해서 아니 문제는 없는데 내가 잘못 주문했어 라고 하니까 잘못 주문하셨으면 반품이 안 될 텐데 라고 말하는 거예요.
네?
반품이.
반품 왜 안 돼요?
이게 이제 한국 마인드잖아요. 저도 나중에 반품이 왜 안 돼?
<laughs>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하나, 이거 써야 돼? 라고 하니까 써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왜 안 되는 거냐?
네.
너무 궁금하잖아요. 왜 안 되는 거냐?
일단 판매자의 잘못이 없다는 거예요.
아, 그렇긴 하죠.
순전히 제 잘못이라는 거죠.
아, <laughs>
제가 잘못 주문했거나 또는 마음이 변한 거죠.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제가 잘못한 거죠. 근데 제가 잘못했는데 왜 셀러가 피해를 입어야 되죠? 라고 그 직원이 저에게 반문했어요.
오, 오, 신기한 마인드다.
신기한 마인드죠.
예, 우리랑 너무 다른데요?
우리랑 너무 다르죠.
예, 난리 났을 것 같은데. <laughs> 왜 반품 버튼 없냐고 난리 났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laughs>
너무 신기하다. 그럼 어떻게 했어요? 그 진짜 식탁 두 개 2인용 써야 돼요?
아니, 그래서 인형을 하나 더 샀어요.
아, 그럼 4인용이 되는 거구나.
<laughs> 그래서 그 두 개를 붙였어요.
아, 네.
물론 와이프한테 욕 많이 먹었죠. 근데 어쩔 수 있나? 그걸 할 수가 없잖아요. 방법이 없는데.
네, 그쵸, 그쵸.
그리고 제가 잘못한 건 맞으니까.
네.
그리고 물건을 살 때 훨씬 더 신중하게 됐어요.
네.
근데 이게 바로 키포인트예요.
이게 마케팅인 건가요?
네, 우리가 일본 사람들은 처음 보는 회사, 그 다음에 내가 잘 알지 못하는 곳에서 절대 물건을 구매하지 않아요.
네. 음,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명함을 내밀고 업체들을 방문해도 절대 우리에게 물건을 구매하지 않아요. 일본 업체들은 또는 일본 고객들은.
아,
그런데 저희가 명함을 주면서 혹시 마음에 안 드시면은 저희 회사 제품 반품하셔도 된다. 얼마든지 교환하셔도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회사들은 그런 회사가 처음이라는 거죠. 그러면 일단은 한번 써볼까라는 생각이에요. 돈이 안 들어가니까.
그쵸, 그쵸, 그쵸. 네.
했다가 뭐 한 3일 쓰다가 반품하면 되니까.
네네네.
그게 신기하기도 하고 이 회사는 어떤 자신감이 있지? 라는 마음으로 업체들이 우리 거를 한번 쳐다봐 준다라는 거죠.
음,
한 번 보고 두 번 보니까 10군데 두드렸을 때 거기서 두 군데, 세 군데에서 연락이 오면 납품이 되잖아요.
음, 네.
그럼 그 업체들이 또 이제 다른 업체들의 소개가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세 개가 되니까 또 그 사람들이 마케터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음, 음,
다니면서 우리 저 회사 썼는데 저 회사 거 문제 있으니까 반품해 주더라, 교환도 해주더라 라는 거죠.
음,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 너무 당연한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당연한 게 거기 당연하지 않듯이 또 그 사람들이 당연한 게 여기 당연하지 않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음. 너무 신기하다.
네.
와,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뭐 문제 있으면은 당연히 <laughs> 난리가 나서 빨리 바꿔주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 이럴 텐데 아, 일본에서 또 이게 또 키포인트거든요.
네. 당연, 아, 당연하지 않은 거죠. 네네.
제가 되게 궁금하고 좀 여쭤보고 싶었던 게 대표님 하시기에 어느 시점에 해외 진출, 특히 일본 시장 진출을 해도 좋을지 대표님 의견 있으시면 너무 궁금합니다.
네. 음. 확실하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 언제냐면 지금입니다.
지금이요?
네.
헉, 오.
지금 환율이 계속 조금씩 이렇게 일본과는 좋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한국은 금리를 많이 올렸기 때문에 조금씩 내리고 있고, 일본은 금리가 마이너스 금리에서 시작해서 올해 한번 올렸고 그 다음에 12월 16일 날 한 번 더 올릴 예정이거든요.
음.
그러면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면 폭이 좁아지는 거죠.
네네네네.
그러면은 환율은 당연히 좋아지는 거고 같은 제품을 수출해도 들어오는 피드백이 훨씬 더 큰 거죠.
근데 또 준비되지 않은 진출은 필패다 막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전하는 걸 추천하시나요?
네. 네. 그래서 도전하는데 돈이 들어가나요?
오.
우리 코트라도 있고 무역협회도 있고 중기청도 있는데
네, 네,
뭐 1년에 400만 원, 500만 원 비용을 지불해서 일본에 지사를 하나 두고 영업도 해보고 마케팅도 해보고 제품도 보내보고 판매도 해보고 할만하지 않는가 생각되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음. 네, 네.
네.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은 대표님이 제가 알기로는 일본 말고도 막 이곳저곳에 다 또 다른 국가에도 하셨다고.
아, 네.
네.
일본 말고 저희가 몽골에 있었었고요.
네.
그 다음에 홍콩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요.
굉장히 글로벌을 하셨는데 좀 비교, 시장 간의 비교를 좀 해주시면은.
아, 아, 네.
네.
혹시 대표님은 PPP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PPP요?
네.
아니요.
우리가 많이, 그 GDP는 들어보셨죠?
네네네네.
네, 그거랑 비슷한 말인데 PPP는 구매력 지수라는 말이에요.
아, 네.
그러면 인구가 많은 나라에 팔면은 무조건 유리할 것 같아요, 우리가.
네.
일본은 인구가 현재 1억 2천만 명이죠.
그쵸.
인도네시아는 인구가 2억 8천만 명이거든요.
<gasps>
근데 PPP, 구매력 지수는 일본이 인도의 4배쯤 돼요.
아. 아.
우리가 같은 비용을 들인다면은, 같은 비용을 들여서 진출을 한다면은 우리가 어떤 물건을 팔거나 어떤 서비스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는 또 그거에 대한 대가를 받아야 되잖아요.
네.
그리고 그 대가를 우리는 또 한국으로 가져와야 되고, 이걸 한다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구매력 지수가 높은 인도네시아, 필리핀, 태국 이런 것보다는 일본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시장성을 확인하고 그 다음으로 뭐 인도네시아를 가든지 필리핀을 가든지 태국을 가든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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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 선생님이셨는데 이렇게 글로벌하게 이제 사업을 하신 사업가가 되실 거라고 누구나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laughs> 지금 좀 도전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일본 시장, 아, 좀 도전하고 싶어요, 대표님, 이런 분들께 좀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음. 음. 이 대표님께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한번 질문을 해보고 싶은데요.
네.
대표님께서 이제 시장에 오이를 사러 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네, 네, 네.
네. A 가게에서는 한국어를 되게 잘하는 사장님이 계세요.
네.
근데 오이가 엊그제 딴 것 같아요. 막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엄청 싱싱한 것 같진 않아.
네.
근데 이제 B의 가게에 오이를 사러 갔어요. 근데 B의 가게는 사장님이 한국어를 잘 못해.
네. 네.
근데 오이가 오늘 아침에 땄나? 라고 할 만큼 너무 신선해. 가격은 똑같아. 그럼 A 가게 오이를 살 거예요? B 가게 오이를 살 거예요?
당연히 비죠.
당연히 B죠.
네, 상품이 좋으니까.
그쵸? 그쵸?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품의 퀄리티가 좋고 가격 경쟁력이 있고 서비스가 좋고 그러다면은 사지 않을까요?
음. 음.
서비스를 이용할 것 같은데요. 그 마음으로 갖고 그렇더라고요.
그래. 그렇구나. 그러니까 본질이 중요하다, 결국은. 그렇죠.
그렇죠.
언어보다도.
그렇죠.
그럼 그거를 좀 기억하시면은 제일 좋지 않을까.
음.
와, 오늘 대표님 진짜 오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얘기들 많이 주셨는데, 사실 제가 이렇게 성공하신 대표님들한테 나와달라고 하면은 당연히 대표님들이 이제 막 이렇게 얼굴 가리고 <laughs> 사시는 걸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근데 이렇게 얼굴도 공개하시고 이렇게 꿀팁을 나눠주시는 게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려요.
사실 이런 거 처음이긴 한데 재밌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오늘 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대표님이 이제 곧 1000만 불 수출의 탑 수상 소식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시죠.
일본에 도전하는 게 쉽다는 거는 거짓말입니다. 사실 전 세계에서 도전하기에 가장 어려운 나라 중 하나가 일본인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저는 미국에도 도전을 해봤었고, 홍콩에도 해봤고, 몽골에도 해보고, 필리핀도 해봤습니다. 근데 가장 힘든 게 일본은 맞는 것 같고요. 대신에 가장 허들이 높으면 높을수록 중간에 허들에 걸려 넘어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면은 허들을 넘었을 때는 그때 달리고 있는 경쟁자들은 한국에서보다 훨씬 적다는 거예요. 그것을 명심하고 끝까지 버텨서 꼭 그 허들을 넘어서 다음 단계에서 저랑 같이 소주 한잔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명언을 또 남겨주시네요. 하여튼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제 일본에 돌아가 오셔야 되니까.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한국에 있는 그 짧은 일정 동안 제가 귀한 시간을 붙잡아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도 특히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 그리고 생각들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또 후후인터내셔널 정만형 대표님의 꿀팁도 오랫동안 기억하셔서 또 성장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